내가 뭐 죽을 것 같진 않은데, 야, 야, 진짜 힘드네. 애 세 어떻게 지냈어?
아빠, 온이 울어.
온이 그네 타고 싶어? 하나, 둘. 하나, 둘.
으아! 으아! <laughs> 뒤에 무서워. 우리 이제 다, 달리기 시합하자.
근데 아빠 사실 조금 힘들어. 어?
자.
엄마 어디가?
어, 오늘 엄마 어, 친구 만나는데
아빠야, 아빠한테 말해?
어? 어, 아니야, 지금 말고 아빠가 나오면 알게 될 거야.
이거는 뭐냐? 하루 일탈 행사권. 경희, 윤희, 온이를 책임지고 잘 돌볼 것을 맹세.
마침 남편이 시간이 있는 날이어가지고 정말 어렵게 저희가 약속을 하나 잡았어요. 그래서 오랜만에 외출이어가지고 정말 이 마음가짐과 제 외모와 이런 것들을 조금 상큼하게 하고 싶었어요. 얘들아, 엄마한테, 엄마한테, 응? 대박, 엄마한테, 응? 대박, 응? 어때?
아빠한테 그, 그 자세 똑같이 보여주면 아빠 기절할걸?
엄마 울면서 나간다고. 엄마 간다. 아빠 끈다. 엄마랑 갈게. 엄마랑 갈게.
여방 일어나요. 깨워, 깨우자.
음,
아빠. 엄마 나갔어.
응?
엄마 나갔어.
어디 갔어?
친구들 만나러 갔어.
이걸 만나러?
아빠가 집안일 해야 돼.
뭐야, 아빠한테 말도 없이 나갔어?
편지 있어.
편지?
어.
뭐야, 아빠한테 말도 안 하고 편지 써놓고 자기 마음대로 나갔단 말이야?
어. 내가 사진 보여줄까?
사진?
어, 있어.
무슨 사진?
엄마가 어, 울고 웃고 나간 거 있어.
응. 아이고. 언니. 뭐야? 자.
어?
어.
불편나.
어. 오나, 오나.
나 이제 밥 줘.
뭐?
밥 줘.
아니, 아빠 지금 정신없는데 무슨 밥 타령이야. 잠깐만, 일단.
아니, 나 밥 안 주고 갔어.
야, 밥도 안 주고 나갔단 말이야?
어. 밥 안 주고. 신나가지고 밥도 생각 안 하고 나갔어.
어휴. 뭐?
따로 빨강색도 보.
자, 알았어. 그러면 얼만큼 불어야 되는지.
밥, 밥 안 줄 거야?
잠깐만, 이거 불어주고.
그럼 나가.
이거, 아니, 잠깐만. 이거 얼만큼 불어야 되는지 네가 스톱해. 응?
스톱!
뭐? 야, 이만큼 불라고?
어.
스톱 아니지? 응.
스톱!
야, 잠깐만, 잠깐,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스톱! 경이, 연이, 언니, 선생님은 이것처럼 똑같이.
자, 이제 이게 더 커. 이게 더 커.
응.
알았지? 거실 나가지고 엄마 이거 읽어보자. 아유.
기다리.
야. 아이고. 야. 아이고.
나 밥 뭐 줄 거야?
밥?
응.
알았어. 조금만 있어. 이제 아빠 지금 방금 일어나가지고 정신 없으니까 엄마 편지 읽어보고 바로 해줄게. 알았지? 응.
뭐 해줄 건데?
윤희도 앉아. 윤희도 앉아. 앉아. 여기 앉아. 뭐야? 여보, 고마워요. <laughs> 간단하게 쉬면서 이것만 해주세요.
여보, 고마워요. 간단하게 쉬면서 이것만 해주세요. 경희 한자 동서남북 알려주세요. 윤희 온이는 한글놀이 하는 거 옆에서 봐주세요. 과자 먹으면 안 되고요. 점심은 한 시 전에 꼭 먹어야 해요. 그리고 안 치우면은 난리 나요. 치워가면서 놀아주세요. 놀이터에 한 번만 데리고 나가서 놀아주세요. 아이들과 즐거운 시간이 될 거예요. 여보의 아내 이경, 이윤, 이온 엄마 최혜경. 사랑해요.
아, 안 돼.
에이씨.
우리 이제 밥 먹자.
잠깐만, 너무, 야, 너무 보채지 마. 아빠가 다 알아서 해줄게. 아, 참. 그 여태껏 살면서 어제까지도 그렇게 저한테 돌발적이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예고 없이 뭘 한다 이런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아, 좀 서운하면서 아, 되게 궁금하기도 하고 좀 쓸쓸하긴 했어요. 씁쓸이 아닙니다. 그냥 쓸쓸했습니다. 엄마는 어디 간 거야?
어디야? 여기야? 네. 근데 무슨 공간이지? 왜 우리 초대 안 했지? 이제야 해? 안녕하세요. 지영! 진짜 오랜만. 네, 저는 연기자 신은정이고요. 그리고 또 연기자 박성웅 씨의 아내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어, 개그맨 이수근 씨 와이프 박지연입니다.
아이들 유치원 보내고 이제 급히 만나가지고 아이들이 하원하는 한 시간에 맞춰서 두 시에, 오후 두 시에는 다 헤어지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투 피엠이라고 정했고요. 장진 감독님, 가수 변진섭님, 개그맨 이수근님, 정웅인님, 루미코, 배우 조재현님 와이프, 신은정 언니라고 이렇게 해가지고 연예인 남편을 둔 와이프들의 모임인데 레스토랑 같은 데 이제 예약을 하잖아요. 모임 이름으로. 그래서 투 피엠으로 예, 예약을 한 적이 있어요. 근데 그 레스토랑 직원분이 정말 투 피엠 온 줄 알고 <laughs> 긴장하고 있었다고, 설레어하고 있었다고. 근데 막 여자들이 막 이렇게 <laughs> 와가지고 사실 조금 실망했었다는 이야기를 듣기도 했었어요.
음, 어, 그냥 들어가면 되는 거야?
너, 너 살 진짜 많이 빠졌다.
네? 아, 진짜요?
어, 그러게.
어.
어머.
안 본 사이에 살 많이 빠졌네.
지금 머리를 묶을까 풀릴까 하고 있어.
아팠던 건 아니지?
이틀 동안 굶었지?
아, 아, 삼 일이요. <laughs> 잠시만 앉아, 여기 편한 데 앉으시면 됩니다.
근데 뭐야?
감 살았네.
어머, 어머, 이거까지 직접 준비를 한 거야, 이것도?
어디 앉으? 네.
어, 진짜 베트남 온 거 같아.
아, 진짜?
<laughs> 맛은 베트남이 아니에요.
이쁘다. 요, 요, 요대로가 이쁘다. 지연이가 요리하는 걸 좋아해요.
아, 그럼 여기가 무슨 공간인 거야?
그냥 막 쿠키 만들고 막 이랬던 공간에 지금 이제 남편이 그 촬영하는 장소.
음. 아.
손 닦고 먹어야 될 것 같아.
어, 손을 좀 씻어야 될 것 같은데, 이게.
어, 그 손 닦, 이제 손 닦, 데코로 손 닦는 이렇게 물 해놨잖아요.
아니야?
레몬 띄어서.
여기다가 손을 닦으라고?
응, 응, 이렇게.
어, 원래 여기다가 이렇게 헹구고 싸먹는 건데.
근데 손 닦는데 왜 레몬을 넣었어?
먹으러 가면 있더라고요.
아, 그래? 대단하다, 야,
여보 안 나와요.
혜경이 너무 안 다녀봤다.
너.
한희 선배님 뭐 하신 거야?
어. 나 거의 집에만 있어요.
맞아, 저 집은 아기가 셋이라.
맞아.
<laughs> 셋이라 어딜 가는 게 일이지.
음.
이런 데를 다니면 애들이 못 먹잖아요.
그렇지, 애들은 이거 잘 못 먹지.
예.
근데 우리 상훈이 이거 되게 좋아해.
그러니까 애들이 먹는 월남쌈을
어, 집에서 이거 자주 해 먹거든. 근데 되게 좋아해.
많이 컸죠, 애기.
너무 많이 컸지. 클려나 봐. 그래서 막 잘 먹어.
아빠가 크시니까 클 것 같긴 한데
커야 돼. 내, 안 크면 나, 내 잘못이 되기 때문에. <laughs> 내가 작아서.
차이가 나죠. 저희는 누구의 잘못일까요?
어.
저희는. 예쁘게 싸 먹어야 되는데 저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예쁘게 먹을 생각하는데 월남쌈을 준비했어. <laughs>
비주얼적인 걸 생각하다가
그냥 먹어 먹어 두 번 먹어 먹어 먹고 먹어도 배고파요. 많이 먹어 먹어 두 번 먹어 먹어 먹어도 늘 허전하죠. 아직도?
음, 맛있다.
음.
언니는 애기 맡겨본 적 있어요?
항상 우리가 촬영이 학교에서 많이 찍어대갖고 내가 주말에 거의 집에 없었어. 그러니까 주말에는 상우가 학교도 안 가고 뭐 유치원 안 가니까 집에 있잖아.
응, 응.
그러니까 항상 아빠가 계속 주말에 보고, 아니 몇 번 자기가 좀 애를 보더니 그다음에 되게 생색을 내는 게 내가 당신보다 애를 더 많이 본다고 막 나한테 뭐 그런다. <laughs>
아빠들 다 공통점이에요.
그치. 자기들이 봤을 때 그거만, 그거만 생각을 하는 거야. 자기들이 본 것만.
우리, 우리, 우리 남편도, 우리 남편도 오늘 내가 들어가면 엄청 생색내겠다.
우리가 보는 건 생각을 안 한 거지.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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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내가 애 셋을 말이야, 데리고.
음.
애 셋 놓고 지금 나와도 사실 한편으로는 되게 불안하고 지금 그럴 거 아니야.
불안해요. 응, 응.
저 그렇게 편할 수가 없는데.
애들을 놓고 나와도 이제는 셋이서 잘 놀거든요. 그래서 약간 안심되는 건 있는데 아직 막내가 어리긴 해도 그래도 이제 음,
음, 누나들이 있으니까.
둘이 잘, 너무 잘, 저도 잘.
음, 잘 놀아. 싸울 때는 엄청 싸우는데 그래도 이제 예, 예.
또 없으면 되게 챙기고 막 이러던데 형제들끼리, 남매들끼리.
음.
나 아침밥 간단하게 저렇게 먹는다.
아, 이, 이, 이 엄마가 진짜, 엄마 진짜 이 엄마야? 엄마는 언제 나갔는데?
한 네 시에 돌아올걸?
네 시야? 그러면 네 시까지 니들이랑 같이 있어야 된다고?
어.
와, 와, 신난다, 신난다.
아빠 죽었지? 그럼 내가 아빠를 괴롭힐 건데.
왜 괴롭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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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힘들어. 지금 일어나가지고 지금, 어, 정신 못 차리고 있단 말이야. 상태도 안 좋고. 어, 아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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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빠 빨리 밥 줘. 아빠 빨리 밥 줘. 나 밥 안 줘서 죽어. 아빠 시리얼 안 돼?
어? 야, 그러면은 일단 어쨌든 밥을 먹자. 어? 밥을 준비하자. 어?
싫어. 나도, 나도 준비할래.
야, 이렇게 세 명이 의견이 모아지질 않아가지고 어떻게 아빠는.
아빠는 나 계란 볶아줘야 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우리 경이 잠깐만. 그러면 계란.
계란이 왜 거기 있어?
아니, 계란이 여기 있는 게 아니고.
배고팠어요, 점점 많이. 어쩔 줄 모르는 아빠 보고 알려줬어요.
기름은 어디 있지? 기름? 우리?
기름이 어딨더라? 어, 찾았다!
어디 있어? 그래.
역시.
응, 잠깐만.
오,
야, 진짜 아빠 오랜만에 해보는데. 아이고, 야, 기름을 너무, 어, 조금 넣나 봐.
조금 넣었어.
우와, 성공. 이거 완전 성공.
성공!
어? 여기다가 아빠가 또 <laughs> 이거를 한번 해봐야 되겠다.
야! 야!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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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잠깐만.
아니, 아니 왜 그저에
<laughs> 잠깐만. <laughs> 야, 이게 뭐지? 이거 어떻게 꺼내는 거지?
물, 물이 떨어진 거야. 이런, 이런 데 해서 잘라야 되는 거야.
야, 그러면, 어, 잠깐만. 잠깐만. <laughs> 고마워. 응. 움직이지? 됐지? 응. 이거거든. 이거면은, 응. 이 정도면 먹을 수 있겠지? 이 정도 사이즈면. 응? 아이고, 반찬 만드는 게 이게 쉽지가 않네. 응? 쉽지가 않아요. 응? 야, 이런 거 엄마가 해줬었어?
어.
어, 언제 해줬어?
어, 기분 좋은 날에 해줬었어.
<laughs> 엄마가 기분 좋은 날 해줬다고?
우리 말 잘 들을 때마다 우리 좋아하는 걸 줬어.
어. 어, 아빠가 맛있는 거 해줄 테니까, 응, 잠깐만 기다려. 아우. 야, 근데 뭐 좀 바뀐 것 같다.
뭐가?
원래 이걸 잡아야 되는 손에 비닐이 들어가야 되고. <laughs> 그렇지 않아? 어? 비, 비닐 잡은 손이 이 손이 돼야 되는데.
<laughs> 없어, 이쪽에.
응? <laughs> 자, 그러면은 지금 이거면 되겠어?
응.
응. 그러면은
엄마보다 훨씬 많아.
그래도 우리 큰 딸하고 작은 딸하고 도와주니까 아빠가 이만큼 한 거야.
나 없어서는 큰일 나.
음, 그러니까. 음. 형아, 맛있지? 응?
우와, 우와.
맛있네. 아빠가 갑자기 준비했는데도 맛있어. 응?
아빠가 먼저 하셨어.
응. 아이고, 예뻐라. 응. 우리 오니, 우리 오니. 음. 야, 야, 제발 나와줘. 우리 오니 제발 나와줘. 제발 나와줘. 오니, 오니 빨리 밥 먹자.
싫어, 밥 안 배불러.
응. 아빠 이제 다 치우고 또 밖으로 나가든지 하자. 응? 놀이터에. 응. 아이고, 미치겠구만. 미치겠어. 아휴, 진짜.
먹고 살자고 이게 밥을 먹고 있네. 아이고, 미치겠구만. 미치겠어. 어떻게 해야 되냐.
응.
둘째지?
네.
응, 둘째. 형아 어디 갔어, 형아?
안녕, 어떻게 하랬지?
놀이터에서 놀고 있어요.
아니, 어떻게 하지?
놀이터에서 놀고 있어? 너 진짜 많이 컸다.
어른들 봤으면 어떻게 하라 했지? 자, 뻗어. 태준아, 형아가 일로 와봐.
아까 인사 안 했어?
응, 형아도 왔네?
형아가 어떻게, 어? 인사 어떻게 해야 되지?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그렇지.
예뻐.
진짜 많이 컸다.
너무 예쁘다.
어.
아버님을 많이 닮았다.
첫째가.
태서야, 이모, 이모 아들이 태서랑 동갑이다? 친구야, 친구. 여덟 살 친구. 너 만난 적 있어, 상우?
너 그때 계속 울었었어.
예전에 키즈 카페에서 본 적이 있긴 네, 혜경이 뭐
응, 그치, 혜경이 이모는 본 적 있는데.
키즈 카페가 아니야, 우리 집이었어.
그거이 아니고 성격이었어.
왜, 왜 경인이 안 놀러 와?
경인이요?
응.
놀러 올 시간이 없어요.
어, 이제 인사 크게 하고, 씩씩하게.
왜 없어? 이모 막 저기 장, 장난감 사놓고 기다리고 있는데.
아니지, 딱. 딱.
저 놀러 놀러 오고
해줘.
아빠, 엄마한테 딱
싶어요.
그렇지.
얘기를 해.
네.
빨리 지금 얘기해. 엄마, 어머니, 저는 경인의 집에 가고 싶습니다. 제가 혼자 어떻게 가겠습니까? 어머님이 생각 좀 해보세요. 빨리 해봐. 시작.
어머님, 저는 경인의 집에 가고 싶습니다. 허나 저가 어떻게 경인의 집에 혼자 가겠습니까?
허나.
어, 어머니께서 생각을 해주십시오.
혼자 가거라. 혼자 가거라.
이런 대사가 꽝이야. 대사가 꽝이야.
알았어. 놀러 가자, 같이.
어, 그러니까.
아, 네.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아유.
음, 또 만나.
너무 정없이 떠났는데. 자, 태서도 가야지.
안녕.
네, 안녕히 계세요.
음, 되게 매력적으로 생겼네.
자.
많이 컸다.
그래요. 맨날 싸워요. 애들이랑 싸운 지 오래됐죠. 화부터 나더라고요, 저는 이상하게.
근데 아, 아빠는 안 그렇지?
어, 안 그래요. 그냥 아빠는 거의 막 애들, 애들 편.
어, 맞아.
그래, 아빠는 그래야 되는 것 같아.
응, 응. 저희 남편은 이제 진짜 화났을 때 딱 종아리를 딱 때려요. 몇 대 맞을래?
응.
응. 그래서 혼자 울어요.
때리고?
진짜. 응. 그러니까 혼낼 수가 없는 성격인 거예요.
응.
어쨌든 제가 악역을 할 수밖에 없고.
음, 맞아. 어릴 때 상우 아빠도 그런 적 있어. 어디선가 육아, 육아 프로그램을 보고 와서 아이를 훈육을 하겠다고. 근데 사실 나는 그렇게 문제 같지 않은데 왜?
응, 응.
근데 뭔가를 이제 아빠로서의 뭔가를 보여주고 싶었나 봐.
음,
자기가 야단친다고 애를 꽉 안고 들어가서 한참 있다 나왔는데 <laughs> 눈물 범벅이는 거야. 그냥 악역은 내가 할 테니.
저도.
음.
엄마가 악역하는 게 네, 그래도 엄마들.
나. 왜냐면 아빠가 악역을 해버리면 클수록 클수록 아빠랑 너무 멀어지는 것 같아.
무서워요. 그리고 엄마가 악역을 해야지 저는 좀 엄마 무서운 줄도 알고 같이 있는 시간이 더 많으니까는.
어, 아유. 진동을 안 했어?
우리 애기야.
아, 애들 만나서.
전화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경희가 불쑥 전화를 했네.
우리 놀이터가
어, 잘했어. 나? 어?
어 저래.
여보가 생각하는 만큼 내가 뭐 죽을 것 같진 않은데.
아.
야, 야, 진짜 힘드네. 애세 어떻게 지냈어?
커피 마실 거야, 커피. 어?
알았어. 어. 나, 뭐 나만 힘들면 되지 뭐. 즐거운 대화해. 어?
안녕.
자,
코딱지 팠다.
잠깐 나갑시다. 출발. 자, 자, 일로 와, 오니. 오나, 어디로 가? 일로 가야지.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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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체, 단체 어린이들이 왔나 본데? <laughs> 와, 잘 탄다. 어. 잠깐만, 잠깐만.
야, 그 다음에 나야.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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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언니 울어.
왜? 왜?
그네 안 탄다고.
그, 어, 왜? 오니 그네 타고 싶어? 어? 자, 탔지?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잠깐. 멈춰, 멈춰줘. 아빠랑, 아빠랑 시소 탈 사람. 시작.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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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무서워!
오!
어.
오!
잠깐만, 나 제대로 안 했어.
오!
우리 이제 달, 달리기 시합하자.
근데 아빠 사실 조금 힘들어. 어? 달리기.
일로 와. 자.
야, 아빠 봐봐. 야, 마라토너 같지 않아?
아빠, 그럼 나도 저거 할래.
다리 짚고. 야, 반대로 해야지. 그렇지. 응.
똑같지? 나처럼 이만큼 할 수 있어?
얘가 진짜 아빠를 뭘로 보고 진짜. 야, 이런 거 백 번 못하냐, 아빠가? 응, 응.
아빠, 오십 번 하면 아빠 못하겠어, 그럴걸? 너무 늙어서?
야, 야, 너 아빠 백 번, <laughs> 아빠 백 번 하면 어떨래?
백 번 하면 슈퍼 가는 거지 뭐.
어쩔래? 어. 아, 그럼 네가 사주는 거지? 너 돈 있어?
어, 가져왔어.
알았어. 어. 아빠가 얼만큼 하는지 거기서 봐봐. 야, 경이도 봐봐라. 나중에 딴소리 하면 안 돼. 아유, 아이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유, 나 못해.
아빠는 그러니까.